안녕하십니까. ASPIM Research의 김영진입니다. 이제 인플레이션 데이터에 관심이 가는 그런 시기입니다. 경제지표 자체를 좀 꼼꼼히 체크해야 되는 것은 당연하죠. 근데 뭐 저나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경제학자가 될 것은 아니기 때문에 경제지표 그 자체의 흐름, 그 수치, 절대 수치도 중요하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그 통화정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것을 지켜봐야 할 시점이다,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과연 통화정책 흐름을 변경시킬 정도, 그런 정도의 수치가 나올지 그걸 보는 게 포인트다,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단기적으로 시장이 변동폭을 키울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있어도 그것이 연속적으로 시장의 방향을 만들어 가거나 속도를 조절할 것이다, 그런 식으로 크게 의미를 둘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어느 정도 수준의 인플레이션을 즐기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죠, 글로벌 중앙은행들이요. 그래서 제가 이 Disinflation의 곡예 비행이다, 이렇게 표현한 거는 그러한 그 상대적 고금리 수준을 만든 상태에서 Fed와 이씨비하고 BOJ가 그 자체 내 경제 블록 내에서는 유동성을 유지시키거나 아니면 좀 더 완화시키는, 실제로 그러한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그런 것을 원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곡예 비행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만을 위한, 그리고 그러한 여건들을 만들어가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곡예 비행을 하고 있다. 그리고 거기다가 또 고금리가 유지되는 그 상황 속에서 유동성까지 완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가능성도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곡예 비행 중에서도 더 힘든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인플레이션 데이터하고 더불어서 그것을 보는 중앙은행의 시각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걸 파악하기 위해서, 그걸 가늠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만든 그 분석 자료들을 보면서 한 발짝 더 들어가 보고 그 안에 내포된 의미도 좀 살펴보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그 얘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엔비디아 주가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장에서 모두 다 이거 쳐다보고 있죠. 고점에서 뭐 십 퍼센트 가까이 내렸다. 근데 사실 그건 장중에 좀 올랐다가 빠진 것까지 합쳐가지고 십 퍼센트라고 보는 것이지 전일 종가 대비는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진 거잖아요. 어찌됐건 일봉상으로 보면 장대음봉 같이 나오는데 제가 보고 있는 이 표는 장기적으로 좀 보기 위해서 월봉으로 지금 그려놨습니다. 이 상승 채널에 부닥치고 있죠. 제가 조정 가능성을 얘기하면서 천 달러의 그 round number 성격, 거기에 접근했다, 이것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 말씀을 드렸고, 이 추세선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천 달러의 경우는 사실 심리적인 측면을 좀 고려한 것이다, 이렇게 보면은 이 장기 추세선 쪽은 이천십팔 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 고점을 이으면 이번 고점하고 연결된다는 그런 기술적으로 걸릴 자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이 추세선에 다시 또 근접할지는 참 모르겠지만 의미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되고 또 시그널을 주고 있다 이렇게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향후에도 이 추세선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주가 측면만 봐도 이렇게 걸릴 자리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시장 환경도 좀 살펴보면 이번 주부터 국채 발행 좀 시작이 되죠. 그래서 국채시장 쪽에서도 유동성 흐름이 빡빡해지는 그런 시기고, FOMC 회의를 앞둔 그런 블랙아웃 기간이기 때문에 주가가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사실 좀 힘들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만약에 시장이 탄력적으로 움직이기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다 놓고 보면은 그동안에 가장 탄력적으로 움직였었던 주가가 가장 먼저 피해를 보겠죠. 탄력적으로 시장을 이끌었었던 종목은 그 주가가 멈추면 쓰러질 수가 있는 거죠. 탄력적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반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엔비디아에는 좀 불리한 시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동안에 오르지 못한 종목이라면은 이러한 환경 요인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겠죠. 하지만 시장 자체가 정체 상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동안의 탄력적인 주가가 오히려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삼월과 사월 사이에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 사이에서도 조정 나올 구간이 이 블랙아웃 기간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구간은 사실 엔비디아뿐만이 아니라 국채시장도 좀 보수적으로 접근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미 국채 십 년물 기준으로 사 퍼센트 근접하고 있잖아요. 사 퍼센트 부근 혹은 또 그 아래서는 이 역시 보수적으로 좀 볼 필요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국채나 주식이나 좀 보수적으로 접근할 시기가 이 블랙아웃 기간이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피보나치 비율로 이렇게 조정 비율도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직 좀 멀죠? 이십사 퍼센트 조정을 보이면은 칠백칠십 불 정도, 이 정도까지만 조정을 보여도 약간 좀 가격 메릿이 생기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만약에 이 forward 이피에스 생각을 해보면은 이 정도까지 빠져준다. 그러면 메리트가 살아날까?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보통 가이던스 나오잖아요. 그래서 십이 개월 forward 이피에스 생각했을 때 어느 가격 정도면 이제 메리트가 생길까? 그 정도도 한번 생각해보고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 본격적으로 다룰 내용 인플레이션 데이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PI 지표에서 지난달에도 임대료 항목이 좀 부담이 됐었죠. 이번에는 좀 나아질까 좀 생각해 봐야 되겠는데, 이 쉘터 데이터, 이 구조적인 변화를 찾아야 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최근에 나오는 경제 지표들을 볼 때 연말 연초 이 계절성 요인들 때문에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평가도 나오는데, 임대료 쪽 역시 마찬가지로 이 변화도 늦고 이런 계절성 요인들도 있다.
이 점은 좀 인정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최근에 이것과 관련돼서 세인트루이스 Fed 쪽 자료가 좀 참고해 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보시면은 그림에서 푸른색 선이 임대료를 제외한 CPI 지수의 흐름이고요. 그리고 붉은색 선이 임대료 추이입니다. 약간 좀 후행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차이도 좀 나죠. 그러니까 팬데믹 이전 수준보다도 아직 많이 높다라는 것이죠. 전체 헤드라인은 팬데믹 이전을 하회하고 있는데 임대료는 아직도 그것보다 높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달 CPI 상승의 삼분의 이를 차지했으니까 이번 달에도 이쪽이 관심이 갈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임대료 흐름의 특성이 보통 임대차 계약이 갱신되거나 임차인이 이사할 때만 변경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는 것이죠. 변화하기에. 월 임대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몇 달 만에 빠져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나라도 그런 분들 좀 있죠. 사정이 생겨서. 하지만 그건 특별한 경우고요. 보통 계약 단위가 일 년, 이 년 이 정도로 보면 되잖아요. 그리고 간주 임대료 같은 경우는 소유자가 이제 거주하는 주택에서 임대가 된다면 얼마에 임대될지 이걸 추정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역시 마찬가지로 변경되는 주기가 그렇게 짧지가 않죠. 길죠, 당연히. 그것이 뭐 계속 수치가 변하는 그런 것이 아니니까요. 그리고 베이스 데이터가 되는 그 임대료 자체가 변화가 좀 늦으니까 간주 임대료 자체가 그거보다 더 빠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른 항목에 비해서 샘플링 빈도 자체도 낮고 실제 주택시장 상황보다 늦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한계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샌프란시스코 Fed에서 임대료의 실시간 그 변화를 좀 어떻게 통합해 볼까 시도를 했는데, 그쪽 자료 보면 인플레이션 압력이 내년에 좀 완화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밝혔다는데, 최근에 나왔었던 그 샌프란시스코 Fed 자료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씨피아이가 아니라 피씨이 기준으로 집계를 하고 있는데 어느 항목이 좀 가중치가 높다 이걸 고려하지 않고 본다면은 항목별 데이터를 볼 때는 씨피아이냐 피씨이냐 그 차이점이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한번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면 십이 개월 상승률이 피크를 친 게 이때죠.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칠 퍼센트대, 정확히 한 칠 점 일 퍼센트로 정점을 찍었는데 그 이후에 올해 일월에 이 점 사 퍼센트로 뚝 떨어졌죠. 그리고 그 하락의 대부분은 여기 표시된 에너지, 식품, 그리고 핵심 상품 이쪽 카테고리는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많이 이제 낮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아직 상승폭이 남아있는 게 요 노란색의 코어 서비스, 이 하늘색의 주택 관련 항목이죠. 여기서도 팬데믹 수준보다 아직 좀 높은 항목이 이 주택 부문이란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러한 흐름의 이유를 샌프란 Fed 쪽에서 좀 더 세부적으로 좀 따져봤습니다.
임대료를 보면은요, 임대료 추이가 계속 상승 중이다, 이 점을 지금 얘기하고 있고, 오른쪽은 공실률이거든요. 공실률이 예전보다 좀 낮다, 이걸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보통 공실률 이런 거 따지면은 씨알이 쪽 생각을 하죠. 그래서 부실하고 바로 연결된다, 공실률 안 좋고 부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본 거는 주거용 부동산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항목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Zillow Rent Index라고 쭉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 Zillow는 부동산 중개업체고 임대료 지수를 산출하고 있는데, 임대인의 렌트비 효과가 계속 올라가는 추세고, 여기 아래쪽에 보면 Housing Price Index도 계속 올라가고 있죠. 물론 이 팬데믹 직후에 모습은 아주 급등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그거보다는 약간 좀 기울기가 줄어들고 있죠. 그리고 Housing Price Index도 사실 Case-Shiller하고 약간 좀 틀려요. 이천이십 년하고 이천이십삼 년 사이에 좀 조정이 나타났고, 최근에 들어도 약간 쌍봉을 치는 듯한 그런 모습, Case-Shiller 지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나오고 있고, 보통 거래되는 housing index도 약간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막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나오지 않고 있는데, 그런 중간에 조정되는 그런 모습을 뺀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그렇다면 임대료나 주택 거래 가격 자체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임대료 추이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초반에 나타났었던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까지 휙 올라간 것보다는 좀 낮아졌지만, 기울기가 낮아졌지만 그래도 완만한 속도로 계속 좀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점. 그래서 이런 식이면 앞으로도 한동안 팬데믹 이전 수준은 당연히 상회하는 그런 모습이고, 이 상승 추세 이 정도로만 돌아와도 기울기만 비슷해져도 괜찮아질 텐데 이거보다도 아직 좀 많이 높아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거죠. 그리고 Housing Price Index보다도 렌트 효과 자체가 많이 예전하고는 효과가 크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공실률 쪽을 보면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놓고 봤을 때 미국 전체 임대주택 공실률이 육 점 육 퍼센트, 이천이십 년 이전에 이 historical한 그런 공실률 추이를 놓고 봤을 때 팔 퍼센트가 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보다 공실률이 훨씬 낮기 때문에 실제로 임대시장이 빡빡하다, 이걸 의미하는 것이죠. 임대주택의 공급도 적기 때문에 임대료 상승 압력이 이렇게 강할 때 공급이 빠르게 증가하지 않는다면, 보통 다른 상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올라가면 공급이 빠르게 증가할 수 있는데, 이런 주택건설 같은 경우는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격에 비해서 공급되는 그 규모가 비탄력적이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주택의 공급은 또 어떤가, 이걸 따져봤을 때 여기 보시면은 이 표에서 보면은 주택 공급 역시 마찬가지로 역사적인 평균치보다 아래쪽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천 년대 중반에 주택 버블기가 있었죠. 우리가 잘 아는 이천팔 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그 전후로 해서 정점을 쳤죠. 이때 공급이 많이 됐다라는 것이죠. 이천육 년 초에 신규 공급량이 연간 이백만 채가 넘어서면서 이때 정점에 도달했는데 그 이후로는 계속 감소세를 보였고 최근에 이천이십 년도께 팬데믹 직전에 다시 한번 공급량이 좀 늘어났는데 팬데믹 지나면서는 다시 부족한 그런 모습이죠. 신규주택 착공이 아직도 부족한 그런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신규주택 착공이 왜 줄었나 이걸 또 살펴보니까 토지 확보도 좀 문제가 있고 목재 같은 그런 건축자재도 비용이 좀 많이 올라갔고 건설 노동력 자체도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이 오른쪽 표에 나와 있는 이 건설 노동의 부족, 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부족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삼 년 작년 말에 오 점 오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에 근접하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이 건설업체가 이 필요한 자격을 갖춘 노동자들을 찾아야 되는데 그거 자체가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계속 모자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건축의 이 숙련된 기술을 습득하는데 좀 기간이 걸리기 때문에 해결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임대료 항목의 특징으로 볼 때 좀 늦게 변화하고 계절적 요인이 많다 이렇게 보는 것 이외에 그 업황에 구조적으로 앞으로도 개선이 좀 늦고 인플레이션 데이터를 볼 때 Fed가 목표를 삼는 이 퍼센트 타겟에 도달할 때까지 상당히 시간을 잡아먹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데이터가 움직이고 있어요. 환경 요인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계속 이게 더 악화된다 이렇게 볼 일은 아닌데 개선하는 데 있어서 지루하게 시간을 질질 끌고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CPI 쪽에서 임대료 항목 같은 경우는 좋게 나와서 시장이 상승을 하건 뭐 안 좋게 반영이 돼서 하락을 하건 지속성을 가지고 변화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경제지표 자체가 지금 정책을 변화시킬 만큼 큰 의미를 가지기 힘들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Fed 같은 경우는 Disinflation 정책을 의도적으로 끌고 갈 가능성이 큰데 그것을 지속할 수 있는 명분을 주기에 딱 좋은 그런 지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크게 변동되지 못하면서 질질질질 끌고 가는 그런 인플레이션 데이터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CPI 쪽의 임대료 데이터 같은 경우는 단순한 임대료뿐만 아니라 자재, 고용, 건설하고도 연결되는 그런 종합적인 측면을 봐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여기 보면 고용, 건설, 그리고 자재 같은 경우는 commodity 시장의 인플레이션하고 바로 연결되죠. 종합적인 그런 분석이 필요한 그런 항목이다.
그 관점에서 보면 앞으로도 개선되기가 쉽지 않은 그런 항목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이 대목에서 부동산하고도 또 연결되고 자산 분석 관련해서 Disinflation을 지속하겠다는 그 Fed의 생각을 찾아볼 수 있는 또 다른 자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생 연도별로 부가 어느 정도 증가했는지를 좀 따져본 그런 통계입니다. 위아래 상하위 이십오 퍼센트씩을 제외한 그런 통계인데 보통 삼 년 주기로 이 자산 변화 추이를 살펴본 것이죠. 그리고 기대치보다 어느 정도 실제로 크게 증가했는가 그 차이를 또 분석을 한 겁니다. 근데 많이 변화가 된 게 이쪽 천구백구십 년대에 태어났었던 밀레니얼 세대라고 보통 얘기하죠. 그런 세대가 크게 변화가 되고 있다라는 그 얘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물론 이 아래쪽에 천구백오십 년대생도 많이 변화가 됐는데 직전 통계치를 비교해보면 천구백구십 년대생이 크게 변화된 거죠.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에서 삼십구 퍼센트로 변했기 때문에. 예전에 이런 비슷한 통계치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는 세대별로 절대 금액이 어느 만큼 증가했는가 그걸 말씀을 드렸었죠. 그 당시에 지금은 한 삼십 대 중반이 돼버린 이런 밀레니얼 세대, 그 사람들의 평균 자산이 중간값이 구만 오천 불 정도에서 십삼만 불로 증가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증가한 게 맞죠. 그것을 항목별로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났을까를 따져보니까 비금융 부문이 좀 많이 차지하고 금융 부문 같은 경우도 적지 않죠. 사십팔 퍼센트. 하지만 비금융 부문은 백구십 퍼센트나 크게 올랐죠. 그래서 최근에 나타났었던 부동산 시장에서의 변화, 이쪽이 밀레니얼 세대가 부를 크게 증가시키는데 크게 영향을 미쳤다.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고 있는데 이러한 통계는 한국 상황하고는 약간 좀 차이가 많이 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는 영끌해서 금융자산이건 비금융자산이건 젊은 사람들이 돈을 크게 벌었다 이렇게 통계가 나오고 있지 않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하고는 좀 약간 거리가 멀다 이렇게 생각이 되지만 미국 기준으로 이러한 현상이 통계적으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러한 통계를 내고 자료를 내는 그 배경 속에 Fed가 가지고 있는 disinflation에 대한 아이디어를 여기서 또 찾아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이렇게 자산시장을 좀 키울 수 있었던 그런 모습 속에서 이러한 경험을 가졌기 때문에 향후에도 이러한 경험이 반복될 수가 있고 금융자산이건 비금융자산이건 투자를 반복하면서 자산을 늘려갈 가능성이 크다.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내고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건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러한 부동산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모기지 금리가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변동형 모기지 금리 쪽이 아까 그 자산을 크게 늘린 그 젊은 계층이 많이 변동형 모기지에 노출돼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변동형 모기지 금리에 노출된 계층하고 소득하고 대출 규모를 따졌을 때 젊은 고소득 계층이고 금리 변동에 상대적으로 대처 능력이 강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결국 전제 조건이 논리 전개에 있어서 고금리 유지가 전제되고 있잖아요. 만약에 금리가 낮아진다라고 한다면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없죠. 상당 기간 모기지 금리가 높아질 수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깔고 젊은 층이 앞에서 자산을 많이 늘렸고 대출을 이용한 경우는 대처 능력이 강할 것이다. 그런 Disinflation의 대처 능력이 강한 사람들이 향후에도 지속적으로 투자를 반복한다라고 한다면 자산 시장이 더 커질 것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기준금리 하락의 시기와 폭이 그렇게 쉽게 가늠될 수 없는 상황을 전제로 깔면서 통계를 내고 있다라는 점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Fed 인사들이 얘기할 때 자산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거부감이 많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 여기서도 또 찾아볼 수가 있죠. 예전하고 달라진 점을 우리가 꼽는다면은 자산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그렇게 안 좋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젊은 계층이 그런 식으로 자산을 좀 불려갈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대처 능력이 강할 것이고 Fed 같은 경우는 금리를 계속 유지할 것이다. 이런 전제를 깔고 있다라는 점이 크게 달라진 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이 삼, 사월에 나타나는 통화정책이 그러한 배경을 깔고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정책 변화는 쉽게 나타날 수가 없다라는 점이고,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아주 크게 변화가 없다라고 한다면 기준금리 인하 시기 서두를 이유도 없고 인하폭은 예상보다 더 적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결론 내는 게 맞겠죠. 한마디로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손가락을 뭘 가리키는데 가리키는 방향 정도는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손가락을 볼 때가 아니라는 것이죠. 삼, 사월은 더 그 점이 중요시되고 있는 그 상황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인플레이션 데이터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과 Fed가 가지고 있는 머릿속의 아이디어, 그것을 집중적으로 보면서 분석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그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